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진짜 뭐 이렇게 사탕을 하나 가지고 있어.
네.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있어. 어려운 사람 보면 그 사탕을 주는 정도. 이분이 이렇게 시, 예, 심성이 착해.
배려심이 좀 강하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착하고 본인도 잘 참고 잘 해서 그러니까 꾸준하게 참고 때를 기다리는 거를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봄 맞이를 해서 올해 지금 초에 굉장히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걸그룹 멤버를 제가 선생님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걸그룹? 아, 아, 내가 모르는 것, 음,
<laughs> 브레이브걸스라는 걸그룹의 유정이라는 멤버인데요. 지금 이 노래 하나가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어요.
음.
앞으로 이 유정이라는 이 가수가 향후 어떤 일이 일어날 건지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올해 운수를 본다 그러면은 새롭게 잡고 가는 문서들이 많다. 그래서 올해는 일거리를 새롭게 잡고 많이 간다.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저기 뭐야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브레이브걸스 노래를 한다 그러면 씨에프는 당연히 찍을 것이고, 자 드라마를 한번 볼까요?
음.
라는 소리도 나올 것 같아요. 올해는 이동수가 있어서 헌문서 버리고 새 문서 잡아라 소리가 나갔거든.
네.
그래서 이분한테는 조금 많이 그거 올해는 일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 살아온 거를 본다 그러면 잎이 되고 꽃이 돼야 되는 사주인데 머리도 영리하고 똑똑해.
음.
따지고 보면 사주는 좀 아까워. 선생님도 해도 이게 좀 괜찮은 거고. 어, 걸그룹 치고는 나이가 좀 있죠. 근데 걸그룹을 하기 전에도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송 욕심이 많으시거든, 이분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주를 쭉 훑어보니까 방송 욕심이 많아서 전에 저기 뭐야 그것도 했던 것들 또 많이 이런 그러니까 뭐 걸그룹 데뷔하기 전에도 많이 좀 섭외를 좀 많이 접속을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분이 방송 쪽으로 해서 많이 조금 많이 이렇게 좀 나갔던 것 같아.
음.
본인도 노력도 많이 하고 아나운서, 리포터 뭐 또 따지고 보면은 우리 쪽으로 얘기하면 지금도 우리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방송 쪽에 좀 관련된 일을 좀 많이 하다가 또 이렇게 좀 뜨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사주에는 그게 있어.
네.
또 도화살, 인기살 이게 있어야 되거든.
뭐가요? 어.
이분이 두 개 다 가지고 있어.
어.
도화살도 있고, 도화살이라는 걸 안 좋지 않아요. 도화살이 인기살이에요. 그게 있어야지만 내가 내 거를 만들거든.
음.
끼, 끼는 다재다능하잖아. 그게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안 되는 것도 본인이 머리를 굴려가면서 연습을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자기의 본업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음.
정말 또 예바르고 동발라 애도.
네.
이 저기 우리 여기 이름이 유정씨?
네.
유정씨도 굉장히 정말이지 착해요.
인성이 좋아. 지나가다가도 어려운 사람 있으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진짜 뭐 이렇게 사탕을 하나 가지고 있어.
네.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있어. 어려운 사람 보면 그 사탕을 주는 정도. 이분이 이렇게 시, 예, 심성이 착해.
배려심이 좀 강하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착하고 본인도 잘 참고 잘 해서 그러니까 꾸준하게 참고 때를 기다리는 거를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시기질투 셈이라는 거는 쭉 그러고 뭐 저기가 뭐 하지 이러고 쭉 이러고 있다가 하나를 탁 걸어갖고 그거 탁 잡아뜨리거든.
네.
그거를 갖다가 안 하셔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자기 관리, 지금 내가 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 어딨노 진짜.
음.
그러니까 먼지가 나오더라도 그냥 털어지는 먼지. 그래서 우리 지금 유정 씨는 지금 뜨고 있는 거잖아요.
음.
올해 수에는 또 새로운 일들을 자꾸 올라가는 수기 때문에 앞으로 한 삼, 사 년을 치고 올라갈 것 같아요. 이분이.
음.
그래서 이름을 알리지만은, 어, 그런데 이분, 어, 몸매도 이쁘네.
네.
남자들한테 인기가 최고인 것 같은데.
엄청납니다.
남자들한테 인기 많죠.
네.
와, 이게, 근데 한 살인데 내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동안이야. 어, 어디 이십 대 뭐 초반 내놔도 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이분이 운기가 삼 년에서 오 년짜리 쫙 올라가면서 자리 굳힘하면서 조금 이렇게 잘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기 관리.
네.
관리만 철저하게 하신다 그러면 구설 시비 입설 구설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겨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제가 선생님께 이 브레이브걸스의 유정 씨의 사주로 신점을 좀 부탁을 드렸는데요.
음.
굉장히 좋은 운기라고 하니까요. 팬분들이 조금 응원을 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 재밌는 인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